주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하나님
어, 그냥 저는 그동안에는 제가 하나님을 참 열심히 믿는다고 생각했는데, 어, 그 율법 안에 제가 갇혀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. 그래서, 어, 내가 십일조하고 주일 성수하고 새벽 기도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복을 받겠지라는 그런 것들이 참 죄라는 사실을 모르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, 어, 죄인지도 모르고 그런 것들을 정말 율법에 갇혀서 살았던 게, 어, 그런 것으로부터 제가 진리 가운데 자유해야 된다는 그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됐었고요. 어, 그 말씀을 통해서 아, 이제 정말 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살아서 역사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가 생겼습니다.
집회 전 저의 모습은 제가 목사님 앞에 열심히 제 있는 힘으로 충성한다고 했는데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했어요. 이번 집회를 말미암아서 너무나 많은 은혜 받았습니다. 앞으로 결단한 각오는 다른 게 아니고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서 제가 깨달은 건, 제일 처음 깨달은 건 교회, 교회 종을, 교회 종의 어깨를 펴라는 거, 제가 있는 힘껏 목사님을 도우고 제가 지금 목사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새벽 기도도 이제부터는 열심히 나오기로 작정했습니다.
이번 집회를 통하여서 전폭적으로 주의 종의 말씀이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으로 그대로 믿어지고 또 명령과 그 생명의 말씀으로 진리 안에 자유케 되었어요. 진짜 기도 목사님 위해서 하고 또 풍성한 교회에 이 개척 멤버로 정말 목사님을 끝까지 잘 이렇게 돕는 배필이 되겠습니다.
어, 은혜 받기 전에는 어, 제 마음이 또 목회적으로도 봤을 때에 많이 힘을 잃고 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많은 고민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, 강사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아, 정말 죽을 각오를 하고 말씀을 준비하고 전해야 된다. 그 말씀을 들을 때에 나는 그리 했는가? 정말 전심을 다해서 주님의 마음으로 어, 설교를 했는가 하는 것을 돌아보니 어, 저 스스로 많은 회개가 있었습니다.
또 정말 주님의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또 성도를 사랑하고 어, 곁눈질하지 아니하고 오직 어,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일에 전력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다짐을 해 보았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, 생명 되신 나의 하나님, 나의 주님 아바 아버지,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, 생명 되신 나의 주 하나님.